제형, 향, 속건조 이런 것들 때문에 못 쓰고 있는 제 수분크림들인데요. 그렇다고 버리기에는 또 아깝고 계속 쓰기에는 또 찜찜하고, 제가 수부지에 또 민감성 피부다 보니까 수분크림 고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좁쌀로 몇 년 동안 고생을 하면서 진정크림, 연고, 패치 정말 안 써본 게 없는데요. 근데 결국 제 좁쌀을 없애준 건 딱 두 가지였어요. 피지 제거와 수분 충전. 이것만 잘 해주면 대부분의 좁쌀은 정말 쉽게 없앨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 이거 버려야 되나 했던 수분크림, 나한테 정말 딱 맞는 수분크림 200% 활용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좁쌀 여드름을 정말 쉽게 얘기하면 피지가 모공을 그냥 뚫고 나온 거예요. 근데 이 피지는 건조하면 피부를 보호하려고 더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피지가 번들거린다고 그냥 막 닦아내거나 피지 조절 제품을 계속 바르니까 악순환의 반복인 거죠. 그래서 오늘 루틴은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막힌 모공은 뚫어주고, 두 번째, 그 모공에 수분을 가득 채워주는 거예요. 리들샷을 사용을 해서 피부에 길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난 앰플 영상에서 리들샷 사용법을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에? 리들샷이 그렇게나 유행인데 왜 나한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피부 예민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 리들샷이 유행이긴 한데 이게 따끔거리니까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분들이 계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리들샷 활용한 루틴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리들샷은요, 모공보다 더 얇은 미세 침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이렇게 약간의 상처를 내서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앰플이나 크림이 이제 쏙쏙 들어가가지고 같은 앰플을 써도 그 앰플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주의할 점은요, 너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얼굴 전체를 사용하기보다는 코나 나비족, 이렇게 스팟 부위를 먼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피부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토너보다도 먼저 맨 얼굴에 사용하시는 게 효과가 가장 좋고요. 그리고 바를 때 그냥 살살 바르는 게 아니라 손으로 약간 꾹꾹 누르듯이 바르는 게 효과가 가장 좋아요. 얼굴만 바르지 마시고 목도 피부잖아요. 많은 분들이 목을 안 바르시더라고요. 목까지 꼼꼼하게. 다음은 수분폭탄 팩을 할 거예요. 오늘 루틴의 핵심인 수분폭탄 팩입니다. 집에 남아있는 수분크림 아니면 내가 잘 쓰고 있는 수분크림을 활용을 해서 진정 수분팩을 할 거예요. 준비물은요, 일단 저는 진정에 오늘 포커스를 둘 거니까 어성초 원액, 수분크림, 판텐톤산 파우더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끝입니다. 더 간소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토너랑 크림만 있어도 돼요.
일단 제가 병풀 추출물 토너나 이런 원액을 사용하는 이유는요. 항염, 진정에 효과가 정말 뛰어나고 피지 조절도 해줘요. 크림은요, 제형이 포인트인데요. 너무 꾸덕한 막 유분감이 넘치는 이런 크림은 안 되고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은 약간 속건조가 좀 느껴져서 좀 쓰기 애매했다 하는 크림이면 딱 좋아요. 약간 겔 크림이라고 하죠. 제가 크림팩 할 때 유독 이 크림을 계속 사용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성분하고 제형감 때문에 그런데요. 모낭염하고 좁쌀이 계속 반복되는 피부이기 때문에 지방산이 들어가 있는 크림으로 팩을 하기에는 사실 피부가 약간 부담스럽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크림에는 지방산은 들어가 있지 않으면서 피지를 불려주는 스쿠알란, 그리고 피부를 보호해주는 판테놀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제형도 너무 꾸덕하지 않아서 저 같은 지성이 쓰기에 딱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판텐톤산 파우더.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넘버즈인 라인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에센스는 좀 별로였다. 그리고 크림 말고 파우더가 완전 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그 파우더가 이거예요. 파우더는 단순히 그냥 피지 조절을 해주는 게 아니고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장벽 보습에도 효과가 진짜 좋습니다. 비율은요, 크림은 평소에 사용하던 양의 약 2배 정도, 그리고 크림에 토너가 크림의 반, 그리고 파우더는 두세 번 정도 이렇게 톡톡톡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개를 섞어줄 때 포인트는요, 이 가루가 완전히 섞여야 돼요. 그래서 알갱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주셔야 되고 얼굴 전체에 잘 펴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다 발랐다면은 밀폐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순면 시트 팩에다가 생수를 묻혀가지고 올릴 거예요. 근데 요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이게 난 없다, 이렇게 팩토하는 것들 있잖아요. 토너 패드 이런 거 그냥 올리셔도 돼요. 이렇게 그냥 올리셔도 되고, 뭘 하던 종류는 상관이 없고 시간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너무 오래 하면은 피부가 오히려 건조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10분이 넘어가지 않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10분만 있을게요. 제가 근데 토너 패드를 저는 이제 안 하는 이유가, 저는 토너 패드를 올리면은 조금 얼굴이 따끔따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생수를 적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한테 편한 거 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하고 목에만 이런 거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편한 방법으로, 목에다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10분 기다릴 동안 저는 이 쿨링 패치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목 뒤에 붙일 거예요. 요즘에 날씨가 더워지니까 또 얼굴에 바로 열이 오르더라고요. 이거 애기들이 붙이는 건데 이럴 때는 얼굴에 열감 내려주는 그런 거 사용해도 뭐 물론 좋지만 귀찮잖아요. <laughs> 왜냐면 이거 끝나고 또 막 뭘 또 챙겨 바르기가 좀 귀찮기 때문에 열을 빨리 엄청, 이거 지금 벌써 붙이자마자 시원해요. 제가 이거를, 아이고 떨어지네. 얼굴 온도가 1도만 내려가도 피지 분비가 확 줄어들어요. 목 뒤에 또 큰 혈관들이 지나가니까 목 뒤를 차갑게 해주면 얼굴 열이 내려가요. 나머지는 그냥 손으로 흡수를 해줘도 뭐 물론 좋지만 저는 한 번 하는 김에 뽕을 빼자 약간 이런 주의여가지고 이렇게 기계로 나머지를 흡수를 시킬게요. 기계 하기 전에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꼭 알코올 스왑으로 한번 닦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집에 갈바닉이나 뭐 LDM 아니면은 부스터 프로 집에 있는 거 꺼내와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앰플을 발라야 되니까 살짝 앰플을 이제 올려놓고 기기로 나머지를 같이 이제 흡수를 시켜주는 거죠. 제가 친구들한테 무조건 기계 추천을 하면은 제일 많이 얘기 듣는 게 귀찮다. <laughs> 어차피 안 쓴다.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바쁘거나 귀찮거나 하면은 특히 아침에 20분 안 채우거든요. 저 그냥 3분? 그냥 흡수 다 됐다 싶으면 그냥 꺼요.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은 무조건 나중에 30살 지나고 하면은 차이가 나요. 진짜 이제 피부 좋아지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디바이스 하나 들이시는 걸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 흡수를 시켰다면 에스테틱, 피부과 모든 관리에서 맨 마지막에 무조건 해주는 거, 모델링 팩을 할 거예요. 지금까지 쌓은 뭐 수분, 성분 꽉 잠궈주는 효과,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떼고 나면은 피부가 진짜 고급 스파를 받은 것처럼 진짜 홈 케어로 이 정도 효과 낼 수 있는 루틴이 있을까 싶습니다. 이후로는 건성 피부분들은 앰플 재생크림, 지성분들은 재생크림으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아, 진짜로.
아, 피부 결이 완전 미쳤죠? 정말 딱히 비싼 제품도 필요 없고 진정, 재생, 수분 모두 챙길 수 있는 루틴이라서 정말 너무 추천드리는 루틴이에요. 좁쌀을 진짜 이렇게 없앴어요. 가라앉혔어요. 근데 색소 침착에 대한 문의가 댓글로도 정말 많았거든요. 100% 홈케어로만 없애는 방법을 찾는 게 사실 너무 힘들더라고요. 2달 전 영상, 뭐 사진 보면은 완전 빨갛거든요. 드디어 홈케어로 꿀 조합을 찾았다는 거. <laughs> 다음 영상에 붉은 색소 침착 진짜 100% 홈케어로 없애는 방법 영상으로 가지고 오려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 놓으시고 제가 다음 주에는 꼭 그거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홈케어 꿀팁으로 만날게요. 안녕.